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열어가시는 여러분 위에 우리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풍성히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일 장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올라가실 때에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시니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제자들이 감람원이라 하는 산으로부터 예루살렘에 돌아오니 이 산은 예루살렘에서 가까워 안식일에 가기 알맞은 길이라. 들어가 그들이 유하는 다락방으로 올라가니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와 빌립, 도마와 바돌로매, 마태와 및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셀롯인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가 다 거기 있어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모인 무리의 수가 약 백이십 명이나 되더라. 그때에 베드로가 그 형제들 가운데 일어서서 이르되, 형제들아, 성령이 다윗의 입을 통하여 예수 잡는 자들이 길잡이가 된 유다를 가리켜 미리 말씀하신 성경이 응하였으니 마땅하도다. 이 사람은 본래 우리 수 가운데 참여하여 이 직무의 한 부분을 맡았던 자라. 이 사람이 불의의 삭스로 밭을 사고 후에 몸이 곤두박질하여 배가 터져 창자가 다 흘러나온지라. 이 일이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알려져 그들의 말로는 그 밭을 아겔다마라 하니 이는 피밭이라는 뜻이라. 시편에 기록되었으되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하시며 거기 거하는 자가 없게 하소서 하였고, 또 일렀으되 그의 직분을 타인이 취하게 하소서 하였도다. 이러함으로 요한의 세례로부터 우리 가운데서 올려져 가신 날까지 주 예수께서 우리 가운데 출입하실 때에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리라 하거늘, 그들이 두 사람을 내세우니 하나는 바사바라고도 하고 별명은 유스도라고 하는 요셉이요 하나는 맛디아라. 그들이 기도하여 이르되 뭇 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여, 이 두 사람 중에 누가 주, 주님께 택하신 바 되어 봉사와 및 사도의 직무를 대신할 자인지를 보이, 보이시옵소서. 유다는 이 직무를 버리고 제 곳으로 갔나이다 하고 제비 뽑아 맛디아를 얻으니 그가 열한 사도의 수에 들어가니라. 아멘. 자, 오늘 우리가 사도행전 이제 일 장의 말씀을 읽었는데요. 이제 복음서, 사복음서를 끝내고 우리가 이제 사도행전의 말씀을 우리가 읽습니다. 이 사도행전의 말씀 전반적인 내용은 이제 예수님께서 어, 부활하시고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이제 승천하시죠. 이제 승천하신 다음에 이제 성령을 보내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고, 정말 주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이제 성령이 이 땅 가운데에 임재하십니다. 그러면서 이제 사도행전은 뭐냐면 이 사도들과 함께 성령께서 어, 이 땅 가운데 내려서 역사하시는 그 어, 사건들, 이야기들, 어, 성령이 주관해 나가는 그런 이야기들을 어, 사도행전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게 어, 바로 사도행전 전반적인 내용입니다. 자, 오늘 이제 그 가운데 이제 일 장의 말씀인데요. 아, 일 장의 말씀은 이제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이제 승천하시기 전에 아, 승천을 앞두고 이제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하시는 말씀, 그 말씀이 나오고, 그 다음에 아, 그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마음속에 품고 이제 그 약속하신 성령을 계속해서 이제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던 가운데에 이제 예수님의 열두 제자가 있었는데 이제 가룟 유다로 인하여 한 자리가 공석이 되었죠. 그 공석된 자리를 아, 이분들이 기도하면서 한 사람은 이제 아, 그 자리를 메꾸게 되는데, 그때 제비 뽑아서 맛디아가 그 열두 제자의 공석 가운데 한 자리를 차지하게 되는, 아, 선출되는 그러한 이야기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사도행전 일 장의 말씀이 바로 그런 내용으로 구성이 되었는데, 오늘 일 장의 말씀 가운데에 어, 제 마음속에 읽으면서 특별히 오늘 이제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들어왔던 말씀은 뭐냐면, 그 예수님께서 승천하기 전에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 그 말씀이 아, 마음속에 다가왔습니다. 바로 사 절의 말씀인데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자, 자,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 바로 성령이죠. 오 절에 보면서 이제 성령을 말씀하시는 건데, 이 성령을 기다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그 앞에 이제 제 눈에 들어왔던 건 뭐냐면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성령을 기다리라는 겁니다. 왜 그럴까? 왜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고 하셨을까라는 게 제 궁금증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성령을 기다리는 데 있어서 예루살렘이 아니더라도 예수님께서 활동을 주로 활동하셨던 갈릴리에서 기다리라고 하실 수도 있었고, 다른 지역에서 꼭 기다릴 수도 있었는데 꼭 왜 예루살렘에서 기다리라고 하시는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고 하셨을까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기다리기가 이 제자의 입장에서는, 예수님을 따랐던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그렇게 유쾌한 곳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왜 그러냐면 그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어 사람들에게 잡히셔서 이제 십자가 달려 돌아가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지금 예루살렘을 주로 장악하고 있던 사람들, 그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이 종교 지도자들이었고, 이 사람들은 예수님을 어떻게 해서라도 죽이려고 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돌아가신 후에도 마찬가지죠. 예, 그들의 입장에서는 예수님의 잔당들이라고 볼 수 있는 예수님을 따랐던 사람들까지도 완전히 싹을 말려버리는 것, 이것이 바로 아, 그들이 노리고 있었던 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 예루살렘에 머무르고 있다고 하면, 잘못하면 그들도 아, 제자들도 그 예수님을 아, 잡아서 십자가에서 처형했던 그 사람들, 그 사람들의 어떤 어, 타깃이 될 수가 있었고 위험에 처할 수도 있던 그러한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루살렘에서 머물러 있는 것이 그닥 아, 유쾌한 곳은 아니었다라는 거죠. 또 하나, 제자들 입장에서 바라볼 때에 예루살렘은 어떤 장소인가? 이 사람들이 어떤 입성할 때만 해도, 예루살렘에 입성할 때만 해도 예수님과 함께 올라가면서 어떤 기대에 부풀었던 그러한 장소가 바로 예루살렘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그 예루살렘의 장소는 어떤 것으로 기억될 수 있느냐? 이 사람들에게서는 어떤 실패의 장소입니다. 아, 한마디로 말해서 어떤 어, 유쾌하지 못한 장소, 바로 절망하고 좌절할 수밖에 없는 어떤 한이 있는 그러한 장소가 바로 이 아, 예루살렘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어떤 두려움이나 아픔이 있던 그런 장소가 바로 이 예루살렘이었는데, 왜 예수님께서는 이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그곳에서 기다리라고 굳이 하시는 것일까라는 겁니다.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그런 거죠. 예수님께서는요, 이 예루살렘, 어떻게 보면 제자들에게 이 상처가 있는 곳, 어떻게 보면 두려워서 물러날 수밖에 없는 그곳인데요, 예수님께서는 그곳에서 물러나지 말라는 겁니다. 이게 뭐냐면 <clears throat> 심리적으로 그런 게 있다고 그러죠. 어떤 어린아이가 만약에 어둠을 싫어합니다. 근데 어떤 공간이 있는데 그곳에 가서 어떤 어, 깜깜했던 방 이런 데서 이제 한 어린아이가 그 공포감을 느꼈다. 그러면 그 아이는요, 그 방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그 장소가 이 아이에게는 되게 어둠으로 인해 가지고 두려움을 주었던 장소이기 때문에 이 어린이는 그 방을 들어갈 때마다 이제 계속해서 트라우마가 있는 거예요. 그 방에 들어가기 싫어합니다. 낮에도 들어가기 싫어합니다. 그 방에 대한 안 좋은 기억이 있기 때문에. 그런데 그러한 방에 들어가는 것을, 그, 그러한 방에 대한 어떤 공포를 아, 이기게 하는 방법은 뭐냐면 그, 그 방을 폐쇄시키는 게 아니라고 그러더라고요. 어떻게 그 심리학자들이 그 아이의 그 방에 대한 공포를 이기게 하느냐? 그 방에 대해서 그 방에 들어가게 하는 거예요. 근데 그 방이 결코 공포스러운 장소가 아니라는 것을 알려주는 겁니다. 아주 밝게 꾸며놓고 그 아이에게 있어서 그 방은 아주 어, 평안한 곳이라는 것을, 그것을 극복하게 스스로 이렇게 만들어주는 어, 그 방법이 가장 그 아이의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게 하는 방법이라고 합니다. 그렇죠. 예수님께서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예루살렘이 결코 그들에게 두려움의 장소가 아니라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말 알려주시는 거예요. 결코 그 자리를 떠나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것은 물러나서는 안 되는 곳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뒤에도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분명히 닥치게 될 텐데, 그것이 바로 사람들이 가장 모이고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바로 예루살렘 성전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 그곳을 결코 떠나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세상 가운데 정하기 위해서는 바로 그 핵심의 자리를 떠나서는 안 되고 그곳에 있어야 된다라는 것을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코 뭐 물러서지 말라는 겁니다. 아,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물러서지 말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만이 아니에요. 그걸 물러설 수, 물러서지 않도록 하나님 예수님께서는 또한 도우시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팔 절의 말씀입니다. 팔 절의 말씀 다 같이 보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물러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성령을 너에게 보내주시겠다. 그리고 성령이 너에게 임하면 어떻게 됐다는 겁니까? 너희가 권능을 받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너희들이 힘을 얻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정말 예루살렘의 제자들이 머물게 하셨고 성령을 그들에게 부어주셨고 그들에게 권능을 허락하셔서 그 제자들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는 뜻들을 이 사도행전 이후로부터 계속해서 이 땅 가운데에 전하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어떠시느냐? 이 제자들 상처가 있는 곳, 그것을 통해서 다시 한번 치유하게 하셨고 그 상처를 치유하면서 거기서 새로운 출발을 하게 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시라는 사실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 가지 되어지는 일들 속에서 상처를 받고 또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 절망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에서 결코 떠나지 말라는 거예요. 어디를요? 바로 주님을 떠나지 말라는 겁니다. 주님을 바라보라는 겁니다. 주님 안에 거하라는 거예요. 그렇게 주님 안에 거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시느냐? 우리 주님께서는 그 절망의 자리를 또 어떻게 좌절하고 실패의 자리를 희망과 소망과 어떤 승리의 자리로 변화시켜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여러 가지 어, 우리들의 마음대로 안 될 때가 있었습니까? 혹시 여러 마음속에 실망이 있고 절망이 있을 때 실패라는 것을 어떤 마음을 느끼고 있던 그런 곳이 있었습니까? 그런 상황이 있었습니까? 그때에 여러분, 주님을 우리가 떠나지 말아야 될 것은 예루살렘 바로 주님이시라는 사실입니다. 예루살렘과 같은 어떤 주님 여러분 마음속에 품고 주님 떠나지 마시고 주님 안에 늘 거하여 주님으로부터 내려오는 그 힘과 능력을 통하여 특히 그 상황을 변화시켜 주시는 우리 주님의 놀라운 은혜를 통하여 여러분들이 승리하는 삶을 어, 이 땅 가운데서 살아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말씀 기억하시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저희들에게 복되 귀한 하루를 선물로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 우리가 어느 상황에 있든지 그 상황이 우리들에게 아픔을 주고 좌절을 주고 실망을 주고 실패를 경험하게 했던 곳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기억하며 결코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 주님의 품을 떠나지 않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늘 주님 안에 거할 수 있도록 인도하실 때에 모든 상황을 변화시켜서 승리로 이끄시는 주님의 놀라운 은혜를 우리 삶 가운데 마음껏 누리고 살아가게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 품 안에 저희들 거하기로 원합니다. 주님, 저희들과 함께 하시고 동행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맛보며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실 것을 믿사옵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